안녕하세요. 데니얼의 테크 실험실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LG G8입니다. 네, 미니멀리즘 스타일의 심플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어, 기존에 나와있던 제품하고 다르게 굉장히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이에요. 특히 카톡티를 방지하는 언더글래스 디자인을 채용했기 때문에 휴대폰 뒷면으로 책상 위에 내려놔도 카메라 렌즈가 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면 밴딩 글라스로 베젤을 처리해서 손에 쥐었을 때 그립감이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트리플 카, 카메라와 전면부에 스피커 홀을 없애서 되게 깨끗한 디자인이죠. 여기에 세계 최초로 Z 카메라를 스마트폰에 탑재하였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데요. 일단 정맥 인식 시스템인 티오피 센서를 활용해서 Hand 아이디 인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잠금 화면을 풀 때 어, 손바닥을 보여줌으로써 잠금 해제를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생체 인식 시스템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어, 다양한 보안 어플에 적용을 해서 사용하면은 어, 얼굴 인식하고 다르게 좀 더 편하게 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 잠금 화면을 Hand 아이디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금 화면에서요, 패턴 인식하지 않고 손바닥을 올려야 되는데요. 렌즈 위쪽으로 올려야지 인식이 잘 됩니다. 밑으로 내리면 잘 안 되고요. 지금 보셨죠? 화면 잠금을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 예, 다음은 Z 카메라를 활용한 에어모션 기능입니다. 에어모션 기능을 활용을 하면 어, 내가 자주 사용하는 그런 기능의 앱을 곧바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음악, 유튜브, 어, 화면 캡처 등을 이용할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손에 뭐가 묻어서 액정을 터치하지 할 수 없는 경우, 그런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어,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실용성이 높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다음은 LG G8에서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카메라 기능입니다. 일반 에이아이 카메라 모드, 아웃 포커스, 뭐 다양한 카메라 기능을 지원하는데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카메라 기능은 바로 Night View 모드 촬영 기능입니다. 저조도에서 노이즈를 최대한 억제하고 그 다음에 조명의 포화도를 방지하는 그런 카메라 촬영 모드입니다. 그래서 야간 촬영할 때 자동 모드에 놓고 촬영을 하면은 뭐 색번짐, 그 다음에 어, 조명의 빛번짐 같은 현상 때문에 좋은 결과물을 얻기 힘든데요. Night View 모드에 놓고 셔터만 누르면 카메라가 스스로 최적의 저조도 촬영 환경을 설정을 해서 어, 좋은 사진을 만들어냅니다. 근데 다만 좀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렇게 강하게 붙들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립감을 유지할 수 없을 때는, 어, 스마트폰 삼각대를 활용을 하면 야간에도 굉장히 좋은 사진 촬영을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LG G8의 카메라였습니다. 지금, 어, 트리플 카메라로 일반, 망원, 초광각 이렇게 세 가지 화각의 사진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화각 설정을 쉽게 변경할 수 있고요. 어, 야간에는 저는 될 수 있으면, 가능하다면 양손 그립을 사용을 해서 night view 모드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변 조명, 그 다음에 밝기, 조도를 설정을 해서 촬영을 하시면은 스마트폰인데도 디에스엘알 카메라로 촬영한 듯한 그런 굉장히 좋은 퀄리티의 사진을 촬영할 수 있다는 점을, 어, 강조하고 싶네요. 네, 지금 여러 화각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어, 동영상 촬영에서도 night view 모드 기능이 적용됩니다. 지금은 그냥 자동 카메라 모드예요. 일반적으로 제가 흔히 사용하는 카메라 모드에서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빛 번짐 현상이 좀 강하게 나타납니다. 그런데 night view 모드로 촬영을 하게 되면은 훨씬 더, 어, 색감이라든가 노이즈를 억제한 상태에 꽤 괜찮은 동영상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은 아웃 포커스 기능입니다. 그 디에스엘알 카메라로 촬영을 할 때 심도를 얕게 해서 주변 배경을 흐리게 촬영을 하면 감성 있는 사진을 촬영할 수 있잖아요. LG G8에는 아웃 포커스 기능이 있어서 아웃 포커스 모드에 놓고, 어, 우측에 나타나는 조절바를 사용을 해서 배경 흐림의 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특징은 바로 이 아웃 포커스 기능을 동영상에도 적용했다는 점이죠. 지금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빨리 움직이기 때문에 초점이 주변으로 이렇게 번져나가는데요. 어, 고정되어 있는 대상에서 동영상 촬영을 할 때 주변 배경을 흐리게 처리해서 뭐랄까요, 그 브이로그 촬영하듯이, 네, 그런 그 동영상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LG G8의 카메라 기능은 대체적으로 제가 만져봤던 스마트폰 카메라 기능 중에서 상위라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 아웃 포커스 기능으로 촬영을 하는데 트래킹 기능까지 지-, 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트래킹 기능으로 그러니까 급하게 움직이면 안 돼요. 좌우로 빠르게 움직이면은 잡아내지 못하지만 적절한 속도면 좋은 사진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셀카 모드에서 아이폰처럼 스튜디오 촬영 기능을 적용했습니다. 그래서 인물 사진에 흑백을 강조한다든가 배경이 없는 그런 사진 촬영이 가능했습니다. 네, 다음은 큐에이치디 화-, 화질의 디스플레이입니다. 그래서 최대 화면으로 설정을 해서 영상을 보면은, 어, 보다 입체감 있고 몰입도 높은 그런 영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이제 LG 그 프리미엄 스마트폰 하면 사운드 퀄리티가 뛰어나다는 거는 글로벌적으로 인정을 받은 점인데요. 어, 삼십이 비트 하이파이 quad 디에이씨가 설치되어 있고요. 특히 디티에스 X 헤드폰 기능이 적용되어 있어서 헤드폰으로도 입체적인 서라운드 사운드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요건 좀 재밌는 기능인데 이제 이전 모델부터 적용됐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붐박스 기능인데 플래시 기능까지 적용을 해서 사용을 하면 친구들끼리 뭐 이렇게 가볍게 클럽 분위기 낼 수도 있고, 뭐 캠핑이나 야외에서도 음악을 보다 좀 액티비티하게 들을 수 있는, 어, 그런 모드입니다. 저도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붐박스 기능이 참 재미있더라고요. 잠시 한번 감상해 보시죠. 네, 다음은 스마트폰으로 가장 많이 즐기는 컨텐츠 중에 하나가 바로 카메라 다음으로 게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모바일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요즘 뭐 대세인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버전을 많이 플레이 하실 텐데요. LG G8은 어, 퀄컴 스냅드래곤 팔오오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어서, 어, 이런 빠른 연산이 필요한 고속 프로세스 연산 처리 기능이 사용할 때 버벅거림 없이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모바일 배틀그라운드를 삼 일 동안, 어, 연속 사용 시간 세 시간 이상씩 사용을 해봤는데요. 발열도 뭐 일반적인 수준에서 괜찮았고요. 터치 기능도 떨어지지 않았고, 그 다음에 큐에이치디 디스플레이의 화질로 맵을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쾌적한 게임 환경에서 어, 모바일 배틀그라운드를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바일 게임을 스마트폰으로 많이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꽤 괜찮은 스마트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운드도 그 전면 디스플레이 사운드를 채택을 해서 굉장히 입체적으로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저는 지금까지 데니얼의 테크 실험실이었고요. 엘지의 프리미엄 스마트폰 LG G8을 리뷰하였습니다. 어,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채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